아, 늦었잖아.
벌써 가니?
아, 몰라.
자, 잠깐만. 자, 예, 이거 먹고 가.
아, 뭔데?
음, 비타민.
타인의 생각과는 상관없이 유년 시절까지는 엄마만 알고 살았죠. 아마 중학교 진학하고 새로운 애들과 경쟁하면서 소심한 내게 엄마는 언제나 화풀이 대상이었어요. 그때 왜 그렇게 엄마에게 그랬는지 지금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항상 내 뒤에서 묵묵히 뒷바라해준 엄마에 대한 소중한 마음을 왜 몰랐는지 모르겠어요. 아침에 출근할 때 정말 비참하죠. 왜 그렇게 각박하게 살아야 하는지. 그날 아침에는 망치로 머리 한 대 맞은 느낌이었어요. 사실 새벽같이 나가야 해서 짜증이 많이 나 있었거든요. 화 많은 나에게 비타민 먹고 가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부끄럽지만 내가 참 못난 사람이란 걸 처음 느꼈어요. 나는 한 번도 엄마를 챙겨본 적이 없었거든요. 이 나이 먹더라. 아침에 먹었던 비타민이에요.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엄마의 마음을 알게 해준 버퍼드. 음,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엄마 같은 비타민이에요. 감사합니다, 엄마.